슬기로운 노년생활, 대한민국 시니어 만성질환 관리 가이드. 대한민국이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면서 시니어 세대의 건강관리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등 만성질환은 많은 어르신들의 삶의 질을 위협하는 주요 요인으로 꼽힙니다. 하지만 꾸준하고 올바른 관리를 통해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본 가이드에서는 대한민국 시니어들의 만성질환을 슬기롭게 관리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소개합니다. 내게 맞는 정부 지원 꼼꼼히 챙겨 받으세요. 우리 정부와 지방자치단체는 어르신들의 만성질환 관리를 돕기 위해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보가 부족해 혜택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적극적으로 알아보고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 1차 의료 만성질환 관리사업. 보건복지부와 국민건강보험공단. 내용: 동네 의원에서 고혈압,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개인별 맞춤형 건강관리 계획을 수립하고 교육 및 상담을 제공합니다. 혜택: 참여 환자는 진료비 본인 부담률이 30%에서 20%로 경감되며 걷기 등 건강생활을 실천하면 연간 최대 8만원 상당의 건강생활 실천지원금을 포인트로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자주 이용하는 동네 의원에 문의하여 참여 가능 여부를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 2. 고혈압, 당뇨병 등록관리사업. 질병관리청과 보건소. 내용: 지역 내 병의원과 보건소가 협력하여 고혈압, 당뇨병 환자를 등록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합니다. 혜택: 만 65세 이상 환자에게는 월 진료비 1,500원과 약제비 2,000원을 지원하여 의료비 부담을 덜어줍니다. 신청: 거주지 관할 보건소 또는 사업 참여 의료기관에 신분증을 지참하여 문의 및 등록할 수 있습니다. 3. 보건소 방문 건강관리 사업. 내용: 간호사, 영양사, 물리치료사 등 전문 인력이 가정을 직접 방문하여 만성질환관리, 영양상담, 재활운동, 지도 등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대상: 건강관리가 필요한 65세 이상 어르신, 특히 독거노인이나 노인부부 가구가 우선 대상입니다. 신청: 거주지 관할 보건소에 전화 또는 방문하여 상담 및 신청할 수 있습니다. 4. 서울시 어르신 건강동행사업 등 지자체별 특화사업.
서울시의 어르신 건강 동행 사업처럼 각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지역 특성에 맞는 노인 만성질환 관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건강동행팀이 가정을 방문해 건강상담, 영양관리, 방문 재활 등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거주하는 시, 군, 구청이나 보건소 홈페이지를 통해 우리 지역의 지원 사업을 확인해 보세요. 건강한 일상, 식사와 운동이 기본입니다. 만성질환 관리는 약물 치료와 함께 건강한 생활 습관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특히 식단과 운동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관리 방법입니다. 시니어를 위한 건강식단 원칙. 싱겁게 먹기, 찌개나 국의 국물 섭취를 줄이고 젓갈, 장아찌 등 짠 음식을 피합니다. 골고루 먹기, 매 끼니 채소, 단백질, 고기, 생선, 콩류, 반찬을 골고루 섭취합니다. 규칙적으로 먹기, 세끼 식사를 거르지 않고 소화가 부담된다면 소량씩 자주 나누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갈증을 느끼지 않아도 의식적으로 물을 자주 마십니다. 칼슘 섭취 늘리기, 우유나 유제품, 뼈째 먹는 생선 등을 통해 골다공증을 예방합니다. 무리하지 않는 꾸준한 운동 습관, 걷기, 가장 안전하고 쉽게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입니다. 하루 30분 이상, 주 5회 이상 꾸준히 걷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근력 운동, 의자를 잡고 앉았다 일어서기, 가벼운 아령 들기 등은 근감소를 예방하고 활력을 높여줍니다. 균형 운동, 한 발로 서기, 뒤로 걷기 등은 낙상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칭, 관절의 유연성을 높이고 통증을 완화해 줍니다. 주의사항, 운동 전후에는 반드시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을 하고 통증이 느껴질 경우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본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운동 강도와 종류는 의사 또는 보건소 운동지도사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스마트폰으로 편리하게 디지털 헬스케어 활용하기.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한 시니어라면 건강관리 앱을 통해 더욱 체계적이고 편리하게 만성질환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나의 건강기록 앱, 보건복지부, 여러 기관에 흩어져 있는 나의 진료 기록, 건강검진 결과, 예방접종 이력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용하는 약을 등록해 투약 시간을 알려주는 복약 알림 기능은 특히 유용합니다. 오늘 건강 앱, 보건복지부와 한국건강증진개발원, 보건소의 어르신 건강관리 사업 참여자를 위한 앱입니다. 스마트 기기, 활동량계, 체중계, 혈압, 혈당계와 연동하여 건강 데이터를 자동으로 전송하고 보건소 전문가의 비대면 맞춤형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건소 모바일 헬스케어, 건강 위험 요인이 있는 지역 주민에게 스마트밴드, 활동량계를 제공하고 6개월간 모바일 앱을 통해 건강, 영양, 운동 등 맞춤형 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만성질환은 완치가 아닌 관리의 개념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정부의 든든한 지원과 올바른 생활습관, 그리고 편리한 디지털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건강하고 행복한 100세 시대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